잠깐만요. 바로 잡을게요. 제가 잡을게요. 제가 잡을게요. 떨어진다, 떨어진다. 뭐야! 야, 나 지웠어.
야야야야! 아, 뭐야, 위에.
어디 갔지? 에이? 야, 오리사 잡을게, 오리사. 왜 재우냐. 바스 있다, 오른쪽 2층. 오케이, 나이스.
오, 와, 바스, 와, 오케이, 오케이.
야, 브리기테 채찍, 채찍, 채찍.
오, 뒤에 모이라요? 한쪽 있어요, 뒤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조 컷.
저는 좀 힐러니까요.
그렇지. 다크님, 제 이름을 외쳐보세요. 예?
아, 예,
지금 저 브리기테 정면에 있거든요? 예, 브리기테 정면에 있고요.
네. 죄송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잘 막았나? 다크님 죽었네?
제가 한번 날렸어요, 여러분.
예. 잠깐만, 나 이제 죽으면 안 되는데. 야, no death 게임, no death 게임 가야 되는데, no death 게임.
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그치! 하나, 둘, 셋! 그치! 그치!
오!
아, 제발! 그치!
나이스. 네, 괴롭히는 기짜리 마세요.
뭐야, 뒤에 바스인가? 뭐지? 아, 여기 있구나. 아, 얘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안녕!
오, 예.
컷!
아, 위도님, 네.
그렇지. 아, 미안합니다.
안 돼, 안 돼.
아, 1kill.
What?
1death 당했다. 아, 나 진짜.
도망가, 도망가.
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